안녕하세요. 전국 최저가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앞에 보이는 벤츠 E클래스 차량을 준비를 했고요. 자, 이 차량은 E350 차량입니다. 벤츠 E클래스 중 가장 상위 클래스에 있는 E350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이 차량의 가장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E300에는 없는 옵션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대표적으로 안에 보시면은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버튼 시동이에요. 자, 그리고 이 차량에 또 통풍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는 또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고 있는, 자, 최신 옵션들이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지금 현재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지금 현재 연식은 2010년식, 주행거리는 12만 1000km 주행을 했고요. 자, 지금 사고 유무는 조수석 쪽에 앞쪽 휀다 그리고 앞 도어 이렇게 단순 교체 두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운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체 부위고요. 성능 점검상 지금 현재 미세누유도 단 한 군데도 없는 깔끔한 내용으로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현재 교환 부위가 두 군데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1,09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상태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일단은 전면부 보시게 되시면은, 자, 영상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본네트 상태 상당히 깔끔하죠. 자, 보시는 것처럼 관리하기 편한 은색상 차량이기도 해요. 그러지만 자, 영상으로 가까이서 비춰드려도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본네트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라이트도 백화 현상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그릴 부분 상당히 깔끔하죠. 자, 그리고 범퍼 쪽도 어디 하나 흠잡을 곳 전혀 없습니다. 자, 앞쪽에는 전방감지 센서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상단부로 보시게 되시면은, 자, 위쪽에는 일반 선루프가 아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뒷좌석까지도 자, 이렇게 글라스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뒤에 탑승하신 분도 상당히 넓은 시야를 느낄 수 있는 답답함 없이 같이 동승하셔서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은, 자, 앞 휀다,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자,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확인을 해봐도 이 전차주분이 정말 차를 잘 관리를 하셨어요. 자, 외관 상태, 광 상태도 상당히 잘 살아있죠. 자, 보시는 것처럼 문콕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상당한 외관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은색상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옆에 있는 배경이 비출 정도로 정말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이 또 장점인 게, 자, 중고시장에 차량 구매하실 때 타이어 잔여량이 별로 없으면 바로 지출이 나가시겠죠. 타이어를 또 교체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 차량은 그럴 걱정이 없습니다. 지금 현재 앞 타이어 90% 정도 남아 있고요. 자, 그리고 뒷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도 한 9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뒤쪽으로 넘어가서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차량은 자, 전동 트렁크, 지금 현재 파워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버튼 한 번으로 닫고 열 수 있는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외관 상태만큼이나 지금 트렁크 관리 상태도 상당합니다. 자, 가까이에서 비춰드려도 오염되거나 네, 해진 부분들 전혀 보이지 않고 정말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자, 트렁크 하단부도 이렇게 간단한 수납 공간이 있는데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하셨습니다. 또 아래쪽으로는 또 숨겨진 비밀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닫을 때는 이렇게 버튼만 누르면 되는데, 오, 정말 대박인 게, 자, 여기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가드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트렁크 보호 가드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트렁크에 물건 실으실 때 원래 여기다가 걸쳐서 무거운 짐을 걸쳐서 이렇게 쭉 밀어 넣을 수 있는 기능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기스 하나 없습니다. 그냥 새 제품이라고 해도 될 만큼의 상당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그만큼 차를 정말 애지중지 탑승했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버튼 한 번만 누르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닫히는 전동 트렁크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뒤에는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 네, 이쪽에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조수석 측면부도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조수석 측면부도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확인을 해봐도 굴곡진 부분들 전혀 없고요. 문콕 있는 부분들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상당히 깔끔한 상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전체적인 외관 상태 영상으로 확인해 보셨는데요. 외관 컨디션, 이 연식대에 만나볼 수 없는 어마어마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도 영상을 통해서 같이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와, 일단은 이 차량이 지금 10년식이 맞나 싶을 정도로 시트 상태가 상당히 훌륭해요. 자, 헤드레스트, 그 등받이, 엉덩이 닿는 부분, 그리고 조수석도 이렇게 시트 상태 한번 쭉 보여드리면요, 컨디션 너무 좋죠. 틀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고요. 그리고 쿠션 부분 늘어짐 현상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완벽한 시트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도어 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메모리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근데 메모리 시트는 버튼을 많이 누르시기 때문에 버튼 까짐이 생길 수도 있는데 버튼 까짐도 전혀 없고요. 자, 그리고 벤츠의 자랑은 운전석에만 이 버튼식으로 되어 있는 메모리 시트가 있는 게 아니고요. 조수석에도 양쪽으로 메모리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에 탑승하신 분의 편의 기능까지, 편의사항까지 신경 쓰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내 안에 탑승을 해서 자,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방식은 앞에서 얘기드렸던 것처럼 버튼식 시동이고요.
원래 이 연식대 E클래스 E300에는 요 버튼 시동이 아니고 키를 꽂고 돌리는 방식인데, 자, E350부터 이렇게 버튼식 시동과 그리고 전동 트렁크, 자, 그리고 앞에 보시는 이렇게 통풍 시트까지 옵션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12만 1693km 주행한 차량이고요. 계기판상 경고등 들어있는 부분 전혀 없고요. 시동 걸었을 때 시동 시원하게 잘 걸리고요. 그리고 부조 현상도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한 시동음 들려주고 있습니다. 자, 핸들 하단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간단한 핸들 리모컨과 그리고 paddle shift cruise control 기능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핸들은 자, 보시는 것처럼 전자식 핸들, 네, 전동 핸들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전자식 레버 옆으로 보시면은 지금 불 하나 들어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네, 요게 핸들 열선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다는 표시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켰다가 껐다 할 수 있는 핸들 열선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시면요, 지금 현재 지니 내비가 탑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후방 카메라 지금 아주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벤츠는 column식 기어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자, 요 기어 옆에 보시면은 신차 때 비닐 아직 떼지도 않으셨습니다. 아마도 요 비닐을 생각을 못 하시고 떼진 않으신 것 같긴 한데, 지금 비닐 뗄 수 있는 지금 잔여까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신차 때 비닐까지 남아있는 상태고요. 자, 그리고 앞에 센터 fascia 하단부로 보시면 송풍구 2개, 그리고 CD 플레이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자, 그리고 또 조수석에도 운전석에 열선 통풍, 그리고 조수석에 열선 통풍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로 보시게 되시면은 차량의 공조 기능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재떨이, 시가잭, 그 컵홀더 2개, 그리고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 조작할 수 있는 de-ice 컨트롤과 armrest는 양문형 armrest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도 깔끔하게 잘 이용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자, 위에 상단부에는 ECM 룸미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는 앞뒤 2채널 블랙박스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면은 자, 파노라마 썬루프, 자, 상당한 개방감을 줄 수 있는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실내 내장재 영상으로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천장 부분과 지금 대시보드, 자, 센터 fascia 쪽 버튼 까짐도 전혀 없고요. 자, 그리고 오염된 부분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자, 외관만큼이나 지금 실내 상태도 상당히 좋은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상태도 영상을 통해서 같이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일단 도어 쪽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이렇게 양쪽으로 3단으로 조정 가능한 열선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에 시트 보시면은 뒷좌석 시트도 대박입니다. 앞좌석도 컨디션 상당히 좋았지만 앞좌석보다도 더 훌륭한 지금 뒷좌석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거의 사용을 안 하셨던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깔끔한 상태 유지가 되고 있어요.
자, 그리고 뒤에는 베이비 카시트 장착할 수 있게 소켓 총 4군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차량은 이게 송풍구가 또 가운데와 양쪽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빠른 히팅과 쿨링을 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뒷좌석에서도 에어컨과 히터 컨트롤할 수 있는 자, 리모컨이 뒤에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armrest 보시게 되시면은 간단한 수납 공간 그리고 컵 홀더 2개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실내 등까지 후석에도 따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 천장 부분 내장재 영상으로 비춰드릴 건데, 자, 도어 쪽으로 보시고 뭐 시트는 방금 보셨지만 상당히 깔끔했죠. 자, 도어 그리고 천장 전체적인 컨디션 진짜 놀라울 정도로 이 연식대의 차량 중에서는 탑이라고 해도 될 만큼의 엄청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어 하단부에는 이렇게 따로 ambient light까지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 상태와 실내 상태 영상을 통해서 같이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자, 외관 상태와 실내 상태가 제가 봐도 믿겨지지 않을 만큼의 상당한 지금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차량 앞으로 가서 차량의 간단한 스펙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의 간단한 스펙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벤츠의 E클래스 E350 차량이고요. 지금 현재 주행거리는 12만 1000km 주행을 했습니다. 연식은 2010년식이고요. 자, 지금 현재 미세누유도 단 한 군데도 없는 깔끔한 내용의 차량입니다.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이 상당히 대박이죠. 1,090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엔진음도 상당히 조용해요. 한번 들리면요. 자, 잘 들리셨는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조용한 엔진음까지 갖고 있는 완벽한 컨디션의 차량입니다. 자, 앞에 보이는 차량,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하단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으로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있다고 하셔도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